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암웨이 정수기의 필터와 자외선 램프의 교체 방법 시연입니다. 필터와 자외선 램프의 수명은 최대 일 년 혹은 필터의 경우는 일 년 전이라도 사천오백 리터에 도달했을 때 교체 신호가 오게 되고, 이 교체 신호는 모니터에서 해당되는 램프에 불이 깜빡깜빡 거리는 신호로 나타납니다. 이 신호가 왔을 때 미리 준비해둔 필터와 램프를 이용해 교체를 해 주십시오. 교체를 하시기 전에 먼저 전원 코드는 빼줍니다. 이 전원 코드는 액벨 어댑터라고 합니다. 기존 작은 어댑터에서 보다 성능이 개선된 제품인데요. 아직 액벨 어댑터로 교환을 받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aABN이나 기술지원센터를 통해 액벨 교환 어댑터 신청을 해 주십시오. 자, 이제 교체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원수를 잠궈 제품 안으로 물이 유입되지 않도록 합니다. 전환기의 레버를 정수 쪽으로 돌려 제품 안에 수압을 줄여주십시오. 본체 커버를 이제 열고 시작을 할 텐데요. 중심 부분을 살짝 누른 상태에서 본체 커버를 열어줍니다. 필터가 보입니다. 필터를 먼저 교체하겠습니다. 화살표가 스탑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이 화살표를 스타트 방향으로 돌려준 다음 앞쪽 본체 커버 쪽으로 가볍게 당겨줍니다. 사용이 된 필터는 물이 어느 정도 차 있으므로 개수대 같은 데 세워 물을 어느 정도 빼준 다음에 타지 않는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십시오. 자, 이제 새로운 필터를 장착하겠습니다. 필터의 화살표 방향 확인하세요. 이 화살표가 스타트 지점에 오도록 합니다. 그리고 홈을 잘 맞춰 필터 상단 부분을 손바닥으로 꾹 눌러 본체 쪽으로 잘 맞춘 다음 스탑 끝까지 돌려줍니다. 이때 화살표가 스탑 끝까지 가지 않으면 누수의 원인이 되므로 반드시 스탑 끝까지 돌려주십시오. 이제 자외선 램프를 교체하겠습니다. 자외선 램프 보호 커버를 위쪽으로 들어 올립니다. 커넥터 부분이 보입니다. 커넥터를 위쪽으로 당겨 빼준 다음 자외선 램프 조임 나사를 시계 반대 방향 쪽으로 풀어줍니다.
간혹 맨손으로 잘 풀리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가정에서 사용하시는 long nose plier라는 공구를 이용해 조금 더 쉽게 제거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용이 된 자외선 램프는 일반 형광등과 동일하게 취급해 주십시오. 새로운 자외선 램프를 장착하겠습니다. 이때 자외선 램프 표면은 맨손으로 만지지 않습니다. 혹여라도 맨손이 닿았다면 마른 깨끗한 수건을 이용해서 표면을 닦아주십시오. 이제 조사실로 새 자외선 램프를 넣습니다. 그리고 커넥터와 네 개의 핀을 먼저 맞춰줍니다. 그리고 자외선 램프 조임 나사를 시계 방향 쪽으로 잠궈, 잠궈줍니다. 이 조임 나사가 끝까지 잠겨지지 않으면 누수의 원인이 되므로 반드시 꽉 잠궈 주십시오. 그 다음은 자외선 램프 보호 커버를 닫아줍니다. 이 자외선 램프 보호 커버가 닫히지 않으면 전원이 연결됐을 때 경보음이 납니다. 간혹 교체하는 과정에서 경보음이 난다고 문의를 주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는 자외선 램프 보호 커버가 닫혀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변을 살펴보시고 자외선 램프 보호 커버를 닫아주시면 제품은 바로 정상적으로 경보음이 울리지 않습니다. 자, 이제 전원 코드를 연결합니다. 마지막으로 재설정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모니터 위쪽으로 보면 유브이와 필터라고 쓰여져 있는 재설정 버튼이 있습니다. 뾰족한 도구를 이용해서 교체한 부품에 해당되는 버튼을 삼 초 정도 꾹 눌러주십시오. 재설정이 잘 되었을 때는 삐 하는 신호음이 납니다. 자, 신호음 확인이 되셨다면 본체 커버를 닫아주고 십 분가량 물을 충분히 통수한 다음 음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필터와 자외선 램프의 교체 시연을 마쳤습니다. 필터와 자외선 램프 이외에도 교체를 해 주어야 하는 소모품이 있죠. 바로 전환기와 튜브입니다. 이 년에 한 번씩 전환기와 튜브를 교체해 주셔야 하고, 교체와 별도로 전환기를 세척을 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도꼭지에서 떼어낸 전환기에 정수와 원수 출구를 각각 분리해서 칫솔과 중성세제를 이용해서 깨끗하게 닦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품의 시리얼 번호입니다.
에이에스를 요청하실 때 제품 시리얼이 꼭 필요한데요. 이 제품 시리얼은 본체 뒷면 하단 쪽에 보시면 흰색 바코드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여기에 숫자 영이나 구로 시작해서 알파벳 네 자리로 끝나는 총 열한 자리에서 열세 자리의 번호입니다. 이 번호를 확인해서 서비스 요청을 해주시면 훨씬 더 빠른 접수가 이루어집니다. 암웨이 정수기를 사용하시는 가장 큰 이유는 좋은 물을 음용하시는 것일 겁니다. 소모품의 올바른 교체 주기를 지켜 항상 맑고 깨끗한 물을 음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